자, 그런데 방금 이야기인데 이제 이게 에, 자세가 어떠냐에 따라서 완전 달라지는 것이죠.
오.
어렸을 때부터 이런 자세를 하면 우리가 예전에 보면 꼬부랑 할머니 아시죠?
네.
네.
음, 참 신기한 게요. 외국은 꼬부랑 할머니가 많지가 않아요. 선진국은.
어. 어.
예.
음.
왜 그럴까요?
너무 고된 노동을 오래 하셔서 그런 거 아닐까요? 이렇게 쭈그려 앉으셔 가지고 밭을 매시고.
음음음음.
네.
당연하죠. 그런데 아무리 일을 열심히 해도 중간중간에 쉬어주면 그런 꼬부랑 할머니가 되지 않습니다.
네.
음.
오.
절제력이죠. 예를 들어서 게임을 하더라도 오십 분을 하고 십 분을 쉬어주면 그런 대로 괜찮아요.
음.
어.
그런데 한 번 하면 멈출 수가 없잖아요.
그쵸.
예, 똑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대안을 말씀을 드리면 역자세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음.
목뿐만이 아니고 허리뿐만이 아닙니다. 손목도 있고요.
네.
아. 네.
발목도 있고. 우리는 다 손만 쓰지 발을 안 쓰지 않습니까?
네.
근데 손이 없는 사람은 또 발을 써요. 잘 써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안 쓰기 때문에 안 쓰는 근육을 써주는 것이 역자세입니다.
어.
그럼 밥도 이제 이렇게만 먹지 말고 막 이렇게도 먹고 이렇게 좀 많이 시도를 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음, 그건 좀 이상한데.
모든 게 다 먹는 걸로 귀결되는 것 같아요, 이분은.
아, 왼손으로 먹는 건 좋습니다.
예.
아,
아
어 맞아요.
왼손으로.
네네.
왼손으로.
오.
네, 저 같은 경우도 왼손으로 사과를 깎다, 깎아, 오른손잡이인데,
예.
아.
그러니까 지금은 왼손이 더 편해요.
오.
아 그래서 내가 머리가 좋구나.
어.
내가 왼손잡이인데 오른손으로도 쓰거든.
아
예.
별로 안 궁금했어요.
정말요. 네.
<laughs> 좋은지 나쁜지 별로 관심이 없어요.
<laughs>
역자세를 취했을 때 오는 혜택은 균형입니다.
네.
균형.
음 균형.
자, 이번에는 방금은 제가 신체적인 균형을 말씀드렸으면 이번에는 정신적인 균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좌뇌가 있고 우뇌가 있다 그래요.
네.
네, 다 아실 겁니다. 자, 좌뇌라는 것은 우리가 보면 연산적입니다. 계산하는 머리죠. 그다음에 우뇌는 어떤 텍스트보다 이미지를 많이 떠올린다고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좌뇌는 재밌는 것이 답이 있어요.
음.
우뇌는 답이 없죠.
아하.
우리 어르신들이 그러죠. 인생의 답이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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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그렇지 않죠. 답이 있는 것도 있고
음.
음.
답이 없는 것도 있습니다.